안녕하세요, 라이드하이입니다. 오늘은 또 산에 왔습니다. EMTB를 타고 여러 산에 좀 다닌 것 같은데 영상을 찍었는데 편집을 하지 않았어요. 편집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온달산성 코스 올라가서 경치도 보고 지금 보온병에 뜨거운 물도 가져왔습니다. 커피 한 잔 더 하고 좀 힐링 라이딩 즐기고 가겠습니다. Let's go. 올라갈수록 약간 눈이 안 녹은 길이 좀 있네요. 계속 눈이 일라나? 뭐 그렇게 미끄러운 눈인 것 같진 않아서 오버만 안 하면 뭐 넘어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여기 온도는 한 0도 됩니다. 벌써 힘드네요. 하지만 view는 끝내줍니다. 야, 진짜 올 때마다 view가 감사합니다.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차로 오기도 정말 좋고 자전거로 오기도 좋고 걸어오기도 좋고 진짜 좋은 코스입니다. 소백산 자락길 6코스. 아, 이렇게 자전거로 눈을 밟는 것도 느낌이 너무 좋네요. 좋아, 재밌어. 와, 너무 멋지네요. 제가 올라온 길. 지금은 겨울이라서 그냥 다 흙빛인데 뭐 여름이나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던 것처럼 가을, 봄, 가을이면 제일 좋겠죠. 진짜 view는 정말 끝내줍니다. 예전에 제가 바이크로 이 길을 왔던 적이 있었어요. 바이크를 타고 왔을 때 아, 이 맛에 산에 오는구나, 그때 그 맛을 봤거든요. 정말 그때 영상을 지금도 보면은 너무 신나하는 저의 모습, 너무 신나서 재밌어하고 살짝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산에 오면은 on-road에서 즐기는 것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원래 여기서 물 한잔 하려 했는데 눈이 쌓여 있어가지고 바로 내려갈게요. 지금부터 내리막인데 프론트에도 락이 걸릴 정도로 노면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그래도 역시 내리막은 재밌네요. 아, 좋아. 재밌다. 와, 매다 매. 자, 여기가 view 명당이라 해야 되나? 그런 곳인데 아, 꽤 왔네요. 수고 많다. 가기 전에 물 좀 마시고. 간만에 오니까 진짜 재밌네요. 길도 노면도 만만하고 view는 더할 나위 없이 좋고 view도 보고 물도 마셨으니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가면 갈수록 눈이 계속 있네요. 재밌다. 근데 재밌어요. 이렇게 눈길을 달리니까 진짜 새로운 기분인데요. 역시 다운힐도 재밌지만 눈길 달리는 거, 이런 뭔가 nature is nature한 그런 라이딩도 너무 좋네요. 아, 정말 이 맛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는 게 아쉬울 뿐입니다. 야, 정말 EMTB 평지는 진짜 빠르네요. 빠르다 빨라.
더럽게 미끄럽네요. 아, 좋다. view도 좋고 길도 미끄럽고 뭐 그래요. 아이, 좋아. 오오오, 미끄러워. 아, 솔밭길입니다. 솔밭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올 때마다 너무 예뻐서 놀라는 길. 힘들어. 후, 재밌어. 오호호, 오호호. 브레이크 안 잡았는데 뒷타이어가 날아가네요. 재밌다. 아, 눈길은 역시 차로도 재밌고 <laughs> 자전거도 재밌네요. 아, 정말 EMTB로는 투어도 즐길 수 있고 어느 정도 산길은 더 쉽고 즐겁고 빠르게 즐길 수 있고 다운힐도 즐길 수 있다 보니까 정말 다재다능한 장난감입니다. 우와, 미끄러워 미끄러워. 오. 아, 근데 정말 <laughs> 눈길 다운? 오, 오. <laughs> 앞 타이어도 막 밀리는데요? 앞 타이어 막 밀리고 난리 났습니다. 아, 재밌어. 와, <laughs> 잠깐. 아, 이렇게 뭔가 out of control이라 하나요? 통제를 벗어난 그런 재미 같은, 뭐 할때 표현하자면 그래요. 근데 그런 재미인데 뭐든 바퀴 달린 거는 traction을 좀 잃어가면서 탈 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안전은 조금 멀어지긴 하지만. 아, 재밌다. 재밌어. 아, 여기 온달산성 뒷길 코스로 진입했는데 여긴 그냥 다 거의 눈이네요. 요즘에 이 산에 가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런 길 잠깐 걸으러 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view도 좋고 길도 재밌고 오늘 정말 좋네요. 좋아. 아, 최고다. 아, 다 왔다. 와, view 대박. 자, 오늘의 목적지 온달산성입니다. 와, 너무 멋지지 않나요 진짜? 산 위에는 아직 눈이 쌓여 있고, 아, 저쪽은 없네요. 여기 눈이 지금 아직까지 안 녹은 눈들이 있네요. 이 산이라는 곳이 쉽지가 않네요. 물론 너무 재밌지만 힘도 어느 정도 듭니다. 자, 왔으니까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아, 맛있다.
커피 맛 좋다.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 사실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은 아닌데 뭐 일상생활 속에 약간 답답함, 평일 동안 느껴왔던 짜증들 아니면 고민들, 진짜 이런 야외 활동을 하면은 뭐 뭐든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MTB, 이것도 저는 지금 굉장히 마일드하게 즐기고 있지만 충분히 저한테 스트레스나 이런 고민들을 날려버릴 정도로의 저한테 충분한 자극을 주는 것 같아요. 또 저의 가족에게 충실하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넓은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되는 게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MTB가 궁금하거나 좀 그러면은 인터넷으로만 찾아보지 마시고요. 무조건 내가 타고 다니는 것들은 직접 보고 시승까지 하면 가장 좋고요. 몸으로 느껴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진짜 커피가 맛이 끝내줍니다. 아무도 없고 조용합니다. 이 높은 곳에 저 혼자 있고 view는 끝내주고 진짜 좋습니다. 자, 복귀하겠습니다. 와, 잠깐 너무 가파른데? 좋아. 와우. 후. 와, 진짜 재밌다. 오, 좋아. 후후. 후. 진짜 재밌다. 와, 진짜 최고다. <laughs> 유후. <laughs>